어, 이거 기재위 전체와 관련된 일인데요. 그 오늘 아침에 보도된 기사를 보면 현재 그 천흥욱 관세청장께서 어, 청장 취임한 그 다음 날 최순실을 만나서 어, 실망시켜드리지 않겠다 이런 발언을 해서 이것이 검찰 조사에서 밝혀진 것으로 그렇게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데 제가 이 최순실 씨와 관련된 인사 개입 문제 이런 것을 어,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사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이 관세청장에게 집중적으로 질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답변 내용을 보면 저는 법과 원칙대로 했다. 전혀 그런 일이 없다. 라고 계속 대답을 하셔요. 어, 제가 요 일문일답 내용은 어, 이따 위원장님께도 드리고 또 제가 이것은 페북에도 오늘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거짓말, 국회에 와서 거짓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분에 대한 위증죄를 좀 검토해 주십사 하는 그런 어, 의사 진행 발언입니다.
네, 여야 간사 의원님께서는 박영선 위원님의 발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습니다. 어, 자료 제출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국세청이 특수활동비 부분과 관련해서 전혀 자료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자료까지 지금 내지를 않았냐면 특수활동비에 대한 국세청 지침, 이 지침도 정보활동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 그래서 지금 자료 제출을 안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 특수활동비가 현금 부분이 있고 어, 신용카드 부분이 있는데 이 포션이 어느 정도나 되느냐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도 지금 자료 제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특수활동비와 관련된 국회 그 정보위원회 그리고 검찰 어, 이런 부분을 그동안에 쭉 다 그 관여를 해왔었는데 그, 그곳에서도 이, 이거와 관련된 자료는 제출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국세청만 제출을 안 한다는 것은 형평에도 맞지 않고 또 새로운 정부의 투명한 그 재정과 관련돼서도 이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지금 인사청문회가 이제 시작될 테니까요. 어, 요 자료 제출 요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런데 제가 이 최순실 씨와 관련된 인사 개입 문제 이런 것을 어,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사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이 관세청장에게 집중적으로 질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답변 내용을 보면 저는 법과 원칙대로 했다. 전혀 그런 일이 없다. 라고 계속 대답을 하셔요. 어, 제가 요 일문일답 내용은 어, 이따 위원장님께도 드리고 또 제가 이것은 페북에도 오늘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거짓말, 국회에 와서 거짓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분에 대한 위증죄를 좀 검토해 주십사 하는 그런 어, 의사 진행 발언입니다.
네, 여야 간사 의원님께서는
어, 이거 기재위 전체와 관련된 일인데요. 그 오늘 아침에 보도된 기사를 보면 현재 그 천흥욱 관세청장께서 어, 청장 취임한 그 다음 날 최순실을 만나서 어, 실망시켜드리지 않겠다 이런 발언을 해서 이것이 검찰 조사에서 밝혀진 것으로 그렇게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박영선 위원님의 에, 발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어, 자료 제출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국세청이 특수활동비 부분과 관련해서 전혀 자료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자료까지 지금 내지를 않았냐면 특수활동비에 대한 국세청 지침, 이 지침도 정보활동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 그래서 지금 자료 제출을 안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 특수활동비가 현금 부분이 있고 어, 신용카드 부분이 있는데 이 포션이 어느 정도나 되느냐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도 지금 자료 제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특수활동비와 관련된 국회 그 정보위원회 그리고 검찰